어, 씨, 또, 또 죽었어.
안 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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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흘러갔어. 너무 맞고. Good shot.
야, 정확하게.
아유, 죽었다, 이거.
아, 위험한데.
아. 샷.
잘 치셨어요.
야, 졸라 멀리 친.
Good shot!
어, 좋은데?
붙었다, 이거.
반겨.
있는 것까지는 아니고.
어, 세다.
조금 셌나봐요, 그건.
나 오케이 주고 싶은.
아.
형 먼저 치실래요?
아.
아, 더 왼쪽 같다.
어, 나 맞고, 나.
아, 이거 위험한데?
아닌데, 잘 가는데.
아니요, 괜찮을 것 같아요. 잘 간 것 같아요.
오, 소리 좋았다, 이거.
Good shot인데.
드로우 걸렸는데?
어, 열렸다.
아유, 깠어.
우측.
네. 아쉽다.
멈췄냐?
맞나? 파퍼 맞죠?
너무 많이 봤나 보다.
예.
와우. 와.
아이고, 들어간다.
아우야.
Good shot.
아, good shot.
아이고.
Good shot.
샷.
좌탄도로.
아, 저기가 그럼 한 오십, 백?
어? 어, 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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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좀 약한데?
근데 라인은 좋았을 것 같아.
어, 오케이.
라인은 정확했어요, 라인은.
아, 괜찮아요.
닦아야 잘 들어가요.
샤.
와.
오, 아이언맨!
아이언맨.
샷.
어, 감겼다.
아, 끝났어.
아, 땡겼어?
왼쪽인데, 이상.
야, 이거
샤.
아, 그만이어라.
피나이다.
와, fade! Good shot!
Good shot.
Nice! 그렇죠. 완전 잘했어요.
오, 용구 오빠 나이스.
와, 오케이!
어, 영구형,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아닌데? 굉장히 좋은데?
오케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오케이야.
네, 감사합니다.
너무
완전
아이언맨은 오케이지.
잘하는데?
잘하셨어요. 그건 오케이 받을 만한 어프로치예요.
멋져 불어.
안 돼!
해저.
어우야.
어.
어, 티 쳤어.
아, 훅 났어요. Good
오, 요거 해저드?
오, good shot.
shot! 잘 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공샷.
어, 어, 뽕샷. 나 빼, 나 빼.
에이, 조졌네, 이거.
아니.
미치겠다.
오, 아이언맨!
오, 오, 방향 좋다. 아.
안 돼!
어허. 아씨, 이거 이렇게, 이렇게 좁은 거 치셨다고?
약해요.
오케이.
아, 뭐야.
라인은 정확하게 보시는데요?
잠깐만, 지금.
오, 뭐야.
오, stinger shot.
이거 stinger라고 해야 되나? 어, 밀렸어.
아!
뒷땅 나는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거는 불
뽕샷 나서
근데
맞아서 살 것
살겠다.
잘 못 맞아가지고.
같아요.
야, 잘 쳤다.
아우, 샷.
와, 오잘공!
어우, 들어.
아, 떴지만 방향은
오, 어, 좋다.
맞배.
좋아요. 어, 잘 갔어요.
아.
그지?
벙커 들어간 것 같은데.
뭐 어디 갔어, 소리. 어. 아.
어?
힘들어하나 봐요.
나이스. 대마디.
아, 아까
비슷하게 나네.
오?
오우, 씨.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와!
어?
갔다 근데.
아, 임팩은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Good
오.
샷. 샷. 야, 옆.
shot!
Good shot.
Fade.
Good shot!
어, 좋은데?
아, 좀 짧.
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전형적인 아마추어의 어프로치.
오, nice kick, nice kick.
아, 당겼어.
아, 까비.
가비.
오케이.
오케이.
넣는다.
선수 보호하겠습니다.
넣는다.
오케이.
지금 더블 퍼트예요? 보기 퍼트인가?
넣는다. 영어 진짜 한번
넣는다.
세 번째.
빼줘. 아, 넣어버리네.
네 번째. 보기 펫. 안 들어간다면 더블.
반컵.
그럼 다시 재역전.
와, 드로우까지 완벽.
오, 좀 떠, 어, 들어오 걸렸다. 들어.
오, 뭐야.
어, 당겼어?
나무 맞는 줄 알았네.
어, 좋은데? 페이드 잘 걸렸어.
Fade, nice on. 오, 아이언맨.
역시!
여기는
믿고 있었다고.
근데 뭔가 짧아 보이는데.
넘어가, 제발 넘어가.
아, 너무 셌다.
좋았어.
아니에요, 딱 좋아요.
아니야, 아니야. 딱 좋아.
그래요?
Nice on. 내리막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당기지만 않으면.
아, 당긴 것 같아.
땡기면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환에 장난 없으신데?
어, 당겼어. 드로우. 따이.
어, 좀 너무 많이 쫓간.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거리 때문에? 샷.
아.
오호.
야, 드로우를 치.
아.
키가 높아.
야.
야, good shot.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어. 관객이 많으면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아, 가비.